못살게 군 시누이, 아프니 친하게 군다. 결혼하고 젊은 시절부터 시누이한테 온갖 구박 다 받았습니다.
우리 엄마는 시집살이 얼마나 고생하셨는데.
라는 둥.
친정에서 명절 때 뭐 보내주는 것도 없더라?
친정욕은 기본의 명절 때마다 저만 부려먹었죠. 그러다 제가 뇌출혈로 쓰러졌어요. 말도 어눌하고 한쪽 팔을 잘 못 쓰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시누이가 갑자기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뀐 겁니다.
내가 매일 와서 간호할게요. 언니, 우리 이제라도 잘 지내요.
매일같이 찾아와서 청소하고 난리더라고요. 어느 날 재활치료 끝나고 일찍 집에 왔는데 시누이가 남편 서재에서 뭔가 찾고 있더라고요. 제가 뭐 하세요? 했더니 깜짝 놀라면서
아, 언니, 오빠가 서류 찾아달랬어.
그날 저녁에 남편한테 물어봤더니 그런 적 없대요. 그 다음날 시누이가 또 왔을 때 제가 일부러 자는 척하고 있었어요. 시누이가 남편한테,
이제 혼자 생활 점점 힘드시잖아. 요양병원 알아볼까? 내가 좋은데 알아봐 줄게.
남편이
아직은 괜찮아.
했더니
오빠는 너무 순진해. 언니 들어가시면 집도 정리하고 오빠 편하게 해주려는데.
그 순간 확 정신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큰아들한테 전화했어요. 아들이 바로 내려와서 저 병원 데리고 가서 정밀 검사 다시 받게 했어요. 재활을 열심히 하면 일상생활 가능하다는 그 소견서 받아서 남편이랑 변호사 찾아갔습니다. 혹시 모를 성년후견 신청 막으려고요. 젊은 시절부터 못살게 군 주제에 아픈 저를 쫓아내고 집을 차지하려 했던 걸까요? 제 결정이 옳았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